전주시 송천동의 한 다리에서 차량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해 이십 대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 일부 지역에서 지역사랑상품권 서비스가 일시 중단됩니다. 이번 중단은 한국조폐공사 시스템 개편으로 인한 조치로 정읍시와 남원시 등 여덟 개 시군이 해당합니다. 지방분권의 하나로 지방의회에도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지원관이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되면서 지방의회의 권한과 책임이 강화됐습니다. 그간 논란을 빚어온 지방의원 의정연수의 경우 과거에 비해 개선이 됐는지 짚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전북뉴스입니다. 차량이 다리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해 이십 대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십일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전주시 송천동의 한 다리에서 추락한 승용차를 확인해 운전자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 일부 지역에서 지역사랑 상품권 서비스가 일시 중단됩니다. 이번 중단은 한국조폐공사 시스템 개편으로 인한 조치로 전북은 정읍시와 남원시, 군산시, 임실군, 순창군, 완주군, 진안군, 장수군이 적용됩니다. 중단 시간은 십삼 일 새벽 영 시부터 십육 일 오전 아홉 시까지입니다. 이 기간엔 상품권 구입과 결제, 환전과 같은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지역 소멸을 막아라 케이블티비 공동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방분권의 현주소와 과제를 짚어볼 텐데요. 지방분권의 하나로 지방의회에도 정책지원관이 도입됐습니다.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러나 풀어야 할 숙제도 있습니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주선 서울 강서구 의원, 정책지원관이 도입되기 전부터 지금까지 줄곧 기초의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도입되기 전엔 사실상 혼자 조례나 행정사무감사 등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의원 개개인의 역량 강화, 능력 향상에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정책지원관이 도입되면서 지원관들의 다양한 전문적 지식이 아무래도 의원들 전문성 강화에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광역의원인 김경 서울시 의원도 정책지원관 도움을 톡톡히 받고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의정활동을 지원관과 함께 해결하고 있습니다.
공항 고도 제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유월 말에 아이카오에서 발표한 초안이 왔었고, 그래서 제가 그거 관련해서 지금 우리 서울시에서 어떻게 준비하느냐라고 질문을 했었는데 담당자가 없다는 거예요. 오세훈 시장께 시정 질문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시간이 한 이틀밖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정책지원관이 없었다면 제가 그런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는 것을 혼자 하기에는 버거웠을 겁니다.
현행법상 지방의회는 의원수의 이분의 일 범위에서 정책지원관을 둘 수 있습니다. 의원수가 스물세 명인 서울 강서구의회는 정책지원관 정원이 열한 명, 의원 백열두 명의 서울시의회는 정책지원관을 쉰여섯 명까지 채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국회의원은 관련 법에 따라 의원 한 명당 보좌관 두 명, 선임비서관 두 명 등 공식적으로 여덟 명의 보좌직원을 둘 수 있습니다. 지방의회 정책지원관을 더 늘려야 한다는 주장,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이 인 일 명의 그 지원관 제도를 갖고는 지금 막대한 그런 예산 규모라든가 사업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의정 활동하는데 어, 전문성이 참 뒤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 인 일 보좌관으로 해서 별정직으로 전환해서 업무를 좀 더욱더 의원하고 어, 매칭이 돼서 더 보좌 인력으로 좀 어, 지원 시스템이 좀 바뀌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상당수 정책지원관도 정원을 늘리는 데 동의합니다. 법을 바꿔야 하는데 발의된 개정안은 아직 국회에서 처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대우입니다.
자치분권 확대를 위해 삼십이 년 만에 정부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된 지 일 년여가 지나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지방의회의 권한 강화고 또 그만큼 책임도 커졌는데요.
그간 논란을 빚어온 지방의원 의정연수의 경우 과거에 비해 좀 개선됐을까요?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외유성 해외 연수 도중 안내자를 폭행하고 접대부가 나오는 술집을 요구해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던 경북 예천군 의회. 해당 의원들은 결국 제명돼 의원직을 잃었습니다.
어쨌든 무리를 빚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가이드님께도 다시 한 번 더 사죄드리고 국민들께도 사죄드리겠습니다.
이후 지방자치 구현을 위한 지방자치법이 지난해 전부 개정되면서 지방의회의 자율성과 권한은 확대됐습니다. 그렇다면 물음표가 붙어있는 지방의원 의정 연수의 경우 과거에 비해 좀 나아졌을까? 출장 일정에 유명 관광지 탐방은 여전히 필수 코스고
그러면 정신이 팔려가지고 박물관을 더 봤으면 좋았을 건데 하는 그런 생각.
배우자와 함께 연수 일정 일부를 동행하면서 구설에 오른 지방의원도 있었습니다.
식사를 같이 한 것은 네, 그것은 그거 맞아요.
식사나 뭐 하실 때 이거 그분이 돈 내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거는.
연수를 떠났다가 기내 음주 소란에 동료 의원들을 성추행했다는 논란에 휩싸여 의원직에서 물러나는 등 문제는 천태만상입니다.
더 낮은 자세로 더 강하게 쇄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폐해를 막기 위해 행정안전부는 사 년 전 의원들의 연수 셀프 심사를 막고 부당한 연수에 대해선 비용을 환수 조치하는 등 개선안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도 이를 적용하고 개선해 나가기로 했지만 결국 흐지부지 됐습니다. 연수 자체의 당위성이 부족하다 보니 보고서는 통과 의례 정도로 여겨지고 정책으로 연결되는 사례도 드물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선진지가 많지 않다. 일단 그렇다면 좀 횟수를 줄이더라도 좀 이렇게 의미 있는 연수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떤 연수나 내용들을 좀 투명하게 운영해서.
이제라도 시민 눈높이에 맞게 내실 있는 제도적 보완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규입니다.
내년도 새만금 신항 관련 예산이 대폭 삭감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우선 개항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이원택 의원이 해양수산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해수부는 내년도 새만금 신항 관련 예산 천육백칠십칠억 원을 정부에 요구했지만 정부 예산안에는 칠십사 퍼센트가 삭감된 사백삼십팔억 원만이 반영됐습니다. 이 의원은 이천이십육 년 개항을 위해서는 오만 톤급 두 선석을 댈 수 있는 시설과 항만 진입도로 공사가 내후년까지 완공돼야 하는데 접안 시설은 칠십육 퍼센트, 항만 진입도로는 칠십사 퍼센트의 예산이 삭감돼 당초 계획이 차질을 빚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는 즉각 새만금 신항 예산을 복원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원시가 밭작물 공동경영체 육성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남원시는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공모사업에 춘향골 농협 복숭아가 선정돼 사업비 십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춘향골 농협은 내년부터 이 년 동안 복숭아 농가 조직화와 교육, 선별기와 시설 보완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유통시장 다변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농가 조직화 기반을 구축하고 고품질 농산물 생산으로 남원 복숭아의 경쟁력을 향상시켜 가겠습니다.
정읍시 농업기술센터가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아 농기계 안전사고 주의보를 발령하고 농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정읍시는 고령 운전자의 조작 미숙이나 부주의로 인해 주로 사고가 난다며 사고 유형으로 경운기와 트랙터 전복 사고, 분쇄기나 탈곡기 끼임 사고 등을 꼽았습니다. 정읍시 관계자의 설명 직접 들어보시죠.
농기계 사고 대부분은 부주의와 안전 불감증으로 발생합니다. 안전한 농기계 사용으로 자신의 건강과 재산까지 함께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읍시는 농기계 사용 전 장비 점검과 음주 후 농기계를 운행하지 않을 것 등을 강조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정부의 보복성 새만금 예산 삭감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법을 어긴 예산 삭감이라는 주장이 나왔다고 합니다. 내달 국회 단계에서의 예산 증액 결과에 따라 위법성 논란의 파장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신문은 전망했습니다. 전북도와 김수흥 의원실로부터 제출받은 새만금 국가예산 삭감에 대한 위법성 자문 결과에 따르면 정부가 국가재정법 및 행정절차법, 새만금 사업법 등 무려 여덟 가지 내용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가장 쟁점이 된 사항은 새만금 기반시설 우선지원 의무법령 위반이라고 하는데요. 새만금 사업법에 국가는 안정적인 새만금 사업 추진을 위해 필요한 재원을 반영하게 되어 있고 강행 규정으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예산 범위에서 우선적으로 지원하도록 명시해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거대한 반원 형태로 큰 다리라고 불리는 부안군 위도의 대형 습곡이 천연기념물이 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십이일 부안군 위도 진리 대월습곡을 국가지정유산 천연기념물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월습곡에 대해 학술조사를 추진하고 종합정비계획을 통해 위도 대표 자연유산으로 보존 관리할 방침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목숨을 걸고 싸워 이른바 삼군신, 삼용사라고 불린 이들 가운데 한 명인 고 안영권 하사의 칠십일 주기 추모제가 십이일 그의 고향 김제에서 열렸습니다. 김제 금산사 입구에 세워진 고인의 기념비 앞에서 열린 추모제에는 유가족과 김제시, 단체장 등이 참석해 고인의 정신을 기렸습니다. 고인은 육이오 전쟁 당시 백마고지 탈환작전의 최후 결사대로 자원해 수류탄과 박격포탄을 두르고 강승우 소위, 오규봉 하사와 함께 적 방어진지에 몸을 날려 산화해 승리를 일궈낸 육탄 삼용사 가운데 한 명입니다. 고창군 출연기관인 베리앤 바이오 식품연구소가 고창 식품산업연구원으로 명칭을 바꿉니다. 고창군은 연구소 기능을 확대하고 조직 개편으로 운영 실효성을 높일 계획이라며 사람들이 쉽게 알고 부를 수 있도록 명칭을 내년부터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소 명칭 변경을 통해 고객 중심의 연구원, 농생명 식품산업인을 위한 실용연구원, 그리고 지역발전 전략연구원으로 새로운 도약을 해 나가겠습니다.
정읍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정신건강의 날을 맞아 마련한 정신건강 힐링토크 콘서트가 지난 십일 이오일 스페이스에서 열렸습니다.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지키는 지혜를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선 정신건강 증진과 자살 예방 공로자들에게 표창장이 주어졌습니다. 이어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의 정신건강 중요성과 관리 방법 등에 대한 초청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고창군이 무장면에서부터 아산면 주진천 합류점까지 이어지는 지방하천인 강남천 정비사업 주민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설명회는 아산면 주진마을과 무장면 강남마을회관에서 십삼 일에 열리고 십육 일엔 무장면 석수마을과 조치마을회관에서 개최됩니다. 군은 주민들에게 지난 칠월 착공에 들어간 강남천 정비사업의 자세한 내용을 설명하고 편입토지 보상에 대해 협조를 구할 계획입니다.